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파생꾼입니다. 위클리 옵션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앵무새처럼 뭐라고 짓거리는데, 오늘은 별 내용이 없었습니다. 제가 아침에 시황 올려드린 거하고 큰 변화가 없지요. 아침에 아마 오늘장이 급락할 거라고 봤던 사람은 저밖에 없을 것 같은데, 제가 아침에 8시에 올려드렸던 시황 그대로 움직였습니다. 269는 한번 볼 거라 생각했는데요. 예, 269가 제대로 찍어버렸네요, 오늘요. 269까지는 한번 제대로 볼 것 같았었는데, 268, 269, 268, 8까지는 볼 것 같아요, 이번 하락장이. 근데 지금 아직까지 8은 내려오지 않았는데요. 8은 볼 것 같아요. 다 왔지, 그죠? 8까지 보는 게. 근데 지금 위클리를 제가 오늘 매매를 좀 많이 했는데요. 재미는 크게 못 봤습니다. 이게 거래량도 되게 적고, 그다음 호가 공백도 되게 크기 때문에 제대로 된 베팅을 할 수가 없었고요. 이 위클리 옵션과 우리 원래 옵션에는 매매하는 패턴이라고 합니까? 패턴에서 굉장히 차이를 보이기 때문에 만기주의 흐름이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옵션 만기와 이 위클리 옵션 만기는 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얘는 일주일마다 만기가 되니까 그렇겠죠. 자, 보십시오. 오늘 올라갔던 거 보니까 270짜리가 무려 3500포인트, 3500% 올랐습니다. 3500%라 그러면 상상도 안 되는 수익이지, 그죠? 여러분들 보기에는 상상도 안 되는 수익, 뭐 제가 보기에도 마찬가지 상상도 안 되는 수익인데요. 자, 3500%니까 35배죠. 예, 100만원이 3500만원 됐다는 얘기다, 그죠? 50만원이 뭐 2천만원쯤 수익이 났다는 얘기거든요. 예, 50만원이 2천만원 수익입니다. 그 위에 결제 가능했던 요 자리는 1200%, 1200%니까 12배다, 그죠? 12배. 예, 100만원이 1200만원 되었다는 얘기다, 그죠? 자, 이렇게 보면은 예를 들어서 아침에 제가 272를 양쪽으로 다 매수를 했다. 여기 100만원, 여기 100만원 베팅을 했다고 가정하면은 얘는 지금 99%니까 빵원 됐어요. 그죠? 얘는 얼마 됐습니까? 1219만원 됐죠. 예, 1219만원. 그럼 퉁 치면 얼마입니까? 1119만원 수익이지, 그죠? 예. 200만원 투자했는데 100만원씩 200만원 투자했는데 1119만원 수익이 났겠죠. 물론 이건 결과적인 얘기입니다. 예, 끝까지 종가까지 들고 있으라는 보장도 없고 또 들고 있을 수도 없고, 그렇지만 우리 주간 옵션과 야간 옵션을 비교를 해봤을 때 주간 옵션은 사실 이렇게까지는 올라가진 않거든요. 예, 아무리 원웨이장이라지만 막판에 만기일날 뭐 3500% 주고 이러진 않거든요. 그리고 주더라도 막판에는 다 떨어뜨리고 한 1000% 정도 마감하는 경우가 몇 번 있지, 그죠? 근데 이렇게 종가까지 3500%를 수익을 주고 1200%, 500% 수익을 주는 경우는 좀 드뭅니다. 그리고 오늘이 무엇보다도 이게 조금 그러니까 예측을 하기 힘들었던 게 어제까지 급등장이었어요. 그죠? 어제까지 급등해서 갑자기 폭락을 해버렸습니다. 근데 제가 아침에 분명히 얘기 드렸다시피 지지하지 못하면 떨어진다라고 얘기 드렸지, 그죠? 네, 지지하지 못하면 떨어진다. 오늘 기준가를 제가 얼마로 봤냐 그러면 이게 아침에 시황이지, 그죠? 아침에 시황을 같이 한번 볼까요? 자, 아침에 시황인데요. 자, 이 자리가 어제 야간장에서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 자리가 기준가입니다. 기준가 273.35. 오늘 고점은 얼마입니까? 272.9지, 그죠? 95지, 그죠? 95. 그럼 시초가를 지지 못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자리가 뭐라겠습니까? 272.5. 272.5를 지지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지수가 좀 달라지거든요. 자, 요거부터 설명 마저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주가가 하락이 돼, 이때가요. 이때가 잘못된 거예요. 이때가 잘못된 거라. 왜 잘못됐냐 그러면 269를 봤어야 되는 거예요. 이때. 이때 올라가기 전날 269를 보고 올라갔어야 되는 거예요. 그랬으면 이런 사태가 안 벌어집니다. 근데 이날 어떻습니까? 270.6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다시 반등을 해버렸죠. 장대 양봉이 나와버렸죠, 이날, 그죠? 요날이 문제인 거예요. 요날이 문제이기 때문에 오늘 269를 받는 겁니다. 내일은 268까지 볼 것 같고요. 자, 이 이유를 여러분들은 그냥 설명을 해서는 잘 이해를 하기 힘들 것 같은데, 자, 고점과 저점에서 내려오는 단계에 있어 가지고요, 우리가 찍어야 되는 자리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처음으로 이렇게 주가가 계속 올라갔다가 어느 시점 고점이 찍고 내려오잖아요. 그럼 이 자리는 우리가 먹기가 힘들어져요. 왜? 이 자리도 당시에 고점이었고 고점이었고 고점이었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 자리를 먹으려고 달려들면 안 돼요. 이 자리 먹으려고 달려들면은 기다리면은 수익은 나겠지. 여기서 물려도, 그죠? 이까지 내려왔으니까. 그렇지만 물려있는 동안 그 공포라든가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하락을 먹을 생각하지 말라는 얘기하지, 그죠? 그럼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게 뭐냐 그러면 두 번째 하락이 마무리될 때, 즉 급등을 하다가 하락을 할 때 어디서 반등이 나오냐, 이걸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때 자리를 269로 봤습니다. 269로 보고 기다렸단 말이에요. 근데 다음날 270.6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다시 급등해 버렸어요. 그러면 원래 봐야 될 자리 268짜리거든요. 예, 268짜리를 269까지라도 와서 반등을 하면은 다시 떨어져도 이렇게 위험하게 6포인트 이렇게 떨어지진 않는다는 얘기죠, 시장이. 근데 이 자리도 찍지를 않고 바로 267까지 올라가, 276까지 올라가 버렸기 때문에 지금 떨어지는 자리가 이때까지 한 방에 오버리지, 그죠?
지수가 원래 와야 되는 자리를 한 방에 왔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원래 와야 될 자리를 한 방에 왔어요. 그럼 내일 와야 될 자리는 뭡니까? 내일이 아니고 금요일이겠죠. 금요일 자리는 요 자리가 비었지, 그죠? 예, 268.1 자리까지 남아있어요. 요게 아마 이번 하락장의 마지막일 거예요. 그럼 여기서부터 시장이 조금 올라가든가 아니면 다시 떨어지든가 중요한 고비가 된다는 얘기지, 그죠? 근데 단기간 내에 이렇게 떨어지면은 268에서는 반등이 한번 나와줄 수 있다. 즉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하락할 수 있다. 그죠? 떨어지다가 반등 나왔다 떨어지거나 아니면 반등 나왔다가 다시 올라가거나 아니면 여기서 가두리를 치거나 셋 중에 하나죠. 상승 하락 횡보. 그 기준가가 268이단 말이지, 그죠? 이 수치가 정확하게 나오거든요. 268도 아니고 268.1입니다. 그죠? 하나의 오차도 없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이 자리가 올지 안 올지는 지금 잘 모르겠지만 일단 현재 상태에서 봤을 때는 올 가능성이 높아졌지, 그죠? 예, 그래서 그런 흐름으로 시장을 지켜보니까 오늘은 제가 위클리를 만지다 보니까 이 위클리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이 위클리하고요. 이 위클리하고 우리 옵션하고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매매를 실제로 해보니까요. 제가 매매를 해보니까 굉장히 큰 차이가 있더란 말이죠. 자, 이게 저는 이 만기를 기준으로 했을 때요. 한 달로 치면은 이렇게 나오잖아, 날짜, 그죠? 그러면 1일부터 해가 쭉쭉 1, 2, 3, 4, 5, 6, 7, 뭐 11, 1 쭉 나오잖아요. 그럼 보통 두 번째 목요일이, 두 번째 목요일이 만기란 말이지, 그죠? 만기 다음 날부터 시작해서, 만기 다음 날부터 시작해가지고 금요일 날, 그리고 첫 번째 주, 두 번째 주, 세 번째 주, 또 네 번째 주 있겠지, 그죠? 네 번째 주 있고 또 만기가 오거든요. 다섯 번째 만기거든요. 요 날이 만기거든요. 그럼 요 날의 흐름, 요 날의 요 주, 요 첫 번째 주의 흐름, 두 번째 주의 흐름, 세 번째 주의 흐름, 네 번째 주의 흐름을 전부 다 분석을 합니다. 이거 전체 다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요. 분석하는 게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요 날, 두 번째 주의 수요일 날 아무 때나 찍어요. 그러면 이날의 적정한 양압은 얼마이고 평균적으로 10년 평균을 봤을 때 얼마 정도가 적정하고 그리고 이 만기 남은 날짜를 감안했을 때 얼마가 적정한지가 저는 머릿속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감안하고 매매를 한단 말이지, 그죠? 근데 위클리가 생겨나면서요, 차이점이 뭐냐 하면 매주 목요일이 이제 만기가 돼버렸어요. 저번 주 목요일도 만기, 이번 주 목요일도 만기. 그러면 우리가 지금 한 달로 계산했던 원래 기본적인 만기와 이 위클리 만기는 완전 틀린 거죠. 왜? 얘는요, 만기 전주에 시작해서 다음 주 만기, 만기 전주 만기, 만기 전주 만기 이렇게 흘러간단 말이죠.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옵션은 뭡니까? 4주, 한 달 중에서 두 번째 주 목요일이 만기지, 그죠?
중요한 거는 또 다음 주에는 만기가 이제 발행이 안 됩니다. 왜? 다음 주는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만기일은 위클리가 발행이 안 돼요. 만기 끝나고 나면 또 생겨납니다. 그럼 얘는 뭡니까? 4주 중에서 3주만 발행된다는 얘기다. 그죠? 자, 이게 이 흐름을 제가 보고 있는데 위클리 옵션은 아직까지는 그렇습니다. 거래량이 굉장히 적습니다. 거래량이 적어서 문제가 좀 많아요. 그리고 호가 공백이 있습니다. 즉 쉽게 말하면 10tick 20tick이 내리더라도 쭉 체결시켜야 되는데요. 중간에 비었어요. 이렇게. 그러면 내가 잘못 잡으면 어떻게 됩니까? 팔아먹을 물량을 팔아먹지를 못합니다. 여기서 30개를 잡았는데 쭉 내려오는데 여기 물량이 보면 3개, 5개, 6개 이래밖에 없어요. 그럼 내 30개 던지려고 그러면 다 던져버리면 엄청나게 손실날 수 있지, 그죠? 그래서 현재는 그렇습니다. 많이 못 잡습니다. 많이 못 잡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패턴이 좀 틀립니다. 완전히 틀린 건 아니고요. 예를 들어서 저는 패턴이라고 하면은 아침 9시부터 시작해서 10시, 11시, 12시, 1시, 그리고 1시 이후로 해가지고 3시, 그 다음에 마감. 저는 하루의 시장을 이렇게 나눕니다. 아침 9시 시장의 패턴, 10시 패턴, 11시 패턴, 12시 패턴. 요때는 매매 안 해요. 그리고 3시에 패턴 매매는 안 합니다. 그리고 종가에는 매매해요. 그러니까 내가 매매하는 시간들은 이렇게 9시, 10시, 11시, 12시 마감 때 매매를 한다는 얘기인데요. 이때 매매하는 방법이 틀려요. 그리고 이때 매매하는 방법이 틀리고, 이때 매매하는 방법이 틀리고, 방법이 틀리고, 방법이 틀려요. 이거를 쉽게 말하면 되게 좀 세분화시켜서 하나씩 다 기억하는 거죠. 자, 기본적으로 봤을 때는 하루로 봤을 때는요. 하루로 봤을 때는 뭡니까? 9시, 10시, 11시, 12시 마감. 요렇게 세분화를 시키고요. 주로 봤을 때는요. 그 일주, 월, 화, 수, 목, 금 이날 어떻게 매매할지, 이날 어떻게 매매할지, 이날 어떻게 매매할지 다 분류를 합니다. 다 틀려요, 매매하는 방식이요. 그 월로 봤을 때는 뭡니까? 1주, 2주, 3주, 4주, 5주 다 틀려요. 뭐 그리고 나서 나머지 3개월, 뭐 6개월은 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한 달로 봤을 때 하루 중에서 매매하는 시간대가 틀리고 그 시간대마다 매매하는 방식이 틀려요. 그리고 주별로 월, 화, 수, 목, 금, 월, 화, 수, 목, 금의 매매하는 방식이 틀리고, 그 다음 월별로 봤을 때 1주차, 2주차 이렇게 보면 틀리단 말이죠. 이거는 여러분들이 연습하지 않으면은 알 수 없는 거고요. 연습을 한다고 해서 사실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연습이 되려면요. 뭐든지 연습을 하십시오. 연습이 되려면은 연습되는 방법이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돈을 벌어야 됩니다. 돈을 벌어야지 내가 일주일 뒤에도 매매할 수 있고 한 달 뒤에도 매매할 수 있고 1년 뒤에도 매매할 수 있고 10년 뒤에도 매매할 수가 있는 거지, 그죠? 그래야지 내가 이러한 데이터들이 나한테 쌓이는 거예요.
이런 데이터가 쌓인단 말이에요. 제가 십몇 년 동안 해왔기 때문에 데이터가 쌓인 거잖아요. 근데 돈을 못 벌게 되면은 하다가 깡통 차고 또 노가다 갔다가 와가지고 또 깡통 차고 이렇게 하면은 이게 연속성이 전혀 없어요. 그러면 중요한 거는 이 중요한 이거를 모른다는 얘기죠. 자, 여기 하고요. 자, 이 기법이라 하는 거하고 이게 마인드라 하는 게 있잖아요. 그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는 중요한 게 아니라고 얘기 많이 하죠. 기법과 마인드는 중요한 게 아니라고 얘기 많이 하죠. 그럼 이게 세 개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 하면 얘입니다. 얘가 첫 번째입니다. 그 두 번째는 마인드고요. 이 세 번째가 기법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거 하나 찾아 먹으려고 지금 어디 가서 고생 시가 빠지게 하고 남한테 돈 주고 배우잖아요. 그죠? 근데 실제로 필요한 건 뭡니까? 이겁니다. 이거. 일별로, 주별로, 월별로 매매하는 방식이 다 틀리다는 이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꾸준하게 벌어야 되니까 꾸준하게 벌려면은 손실을 줄여야 되겠지. 그죠? 그러니까 이 마인드가 필요한 거고요. 이게 돼야지 돈을 벌 수 있는 거니까 기법이 되는 거예요. 즉 현상 유지가 돼야지 내가 1년 뒤에도 매매하고 2년 뒤에도 매매하고 10년 뒤에도 매매할 수 있는 실력이 되어야지 내가 이 패턴을 발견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근데 이렇게 가면 여러분들 10년 걸리거든요. 그래서 시크릿 카페에서는 이제 이런 부분들을 이거는 실전에 들어가요. 이게 전부 다 이게. 이 부분은 실전에 들어가요. 그럼 여러분 거꾸로 배우는 거지. 그죠? 기법과 마인드를 배우고 나서 실전을 들어가는 거예요. 왜? 이렇게 안 하면 10년 걸리거든요. 원래 같으면 이걸 여러분들이 갈고 닦고 이걸 갈고 닦고 그 다음에 이게 만들어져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10년 걸리니까 이제 이거는 실전을 해가지고 제일 마지막으로 들어가고 기법, 마인드, 실전 요런 방식으로 배우거든요. 근데 배운다고 해서 제가 십몇 년 동안 매매해왔던 걸 여러분들이 한 번에 따라할 수 있다 하는 생각은 전혀 안 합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그렇지만 알아야 되는 것을 알고 매매하는 것과 알아야 되는데 모르고 매매하는 건 틀려요. 즉 쉽게 말하면 지금은 제가 말씀하는 거를 이해를 못할 수는 있지만 이게 시간이 지나서 나중에 여러분도 10년 지나서 이거를 다 깨닫게 되면은 뭐 위클리 옵션이든 우리 본래 옵션이든 어떤 옵션이든 관계없다는 얘기죠. 그냥 아무거나 매매해서 돈 벌면 돼요. 아무거나 매매해서 또 떨어지고 있네 지금요. 결국 268이 왔다, 그죠? 예, 지수는 결국 268이 왔네요, 지금요. 제가 268.1까지 온다 그랬지, 그죠? 다 왔습니다, 이제. 이제 하락할 목표까지는 다 왔어요, 지금요. 와, 막판에 또 급락해버렸네요. 자, 어쨌든 시장은 이렇게 흘러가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위클리 옵션에 대해서 제가 오늘 한번 이 위클리가 어떻게 되어 있는가 구경시켜 주려고 한번 여러분들한테 불러봤는데 정말 무섭다, 그죠? 와, 진짜 엄청납니다, 오늘 위클리. 3500%. 캬, 위대합니다, 위대. 근데 지금 지수가, 예상 지수가 얼마입니까? 한번 볼까요?
269.1. 뭐 이대로라고 하면 지금 마감대 가격이, 이걸로 보면, 269.1로 마감했네. 그죠? 그러니까 90원 결제네. 얘는요. 조금 손해봤네요. 얘는 90원 결제입니다. 지금 90원 결제. 예, 108원짜리인데요. 90원 결제. 종가에 잡은 사람들은 손해를 좀 받겠다. 그죠? 아닌데. 마감이 안 된 건가? 얘는 왜 268.5지? 아, 아니네. 이거네. 그죠? 예, 제가 잘못 봤네. 그죠? 와, 그럼 얘는요, 이렇게 마감했잖아요. 그러면 268.5. 이게 얼마입니까? 270짜리죠. 270짜리 빼보세요. 얼마입니까? 145네. 그죠? 그럼 얘는 결제가 얼마입니까? 145원입니다. 종가에 잡은 사람도 40% 수익이네요. 그럼 얘 지금 몇 프로 올랐습니까? 한 100만 프로 올랐는 것 같은데요. 100만 프로? 네, 대충 제가 보기가, 만 프로, 만 프로. 와, 이거 만 프로 올랐네요. 얘는 깡통. 얘는 얼마 결제해줍니까? 얘는 100원 결제입니다. 100원 결제. 154원짜리는 100원 결제. 지금 108원짜리는 145원 결제. 지금 270풋이 한 10,000% 정도 올라갔어요. 지금 오늘 하루 만에. 그럼 빼고 빼면 몇 배입니까? 100배지, 100배. 100만원이 1억 돼버렸네요. 100만원이 1억. 와, 진짜 50만원 잡아도 5천만원 돼버렸어. 로또네요, 로또 완전히 이거. 자, 오늘 위클리 옵션 대해서 한번 강의 좀 드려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